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오늘 주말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 현대로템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주주님들 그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와 그리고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또 영상 끝에는 이 주주 소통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와 함께 또 여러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현대로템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는데요. 자, 흐름 자체가 이렇게 차트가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갔습니다. 그쵸? 그러다가 이제 시월 사일 금요일에 고점을 찍었는데, 찍고 난 이후에 한 전일 대비 사 점 사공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정규장 마감도 했고요. 시간에서도 올라가면서 최종 오만 칠천사백 원으로 마무리됐죠. 자, 일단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뭐 그동안 찬티의 관 액션도 자제가 되었고, 안티의 아무런 생각 없는 이 무직선 악담도와 또한 이제 간간이 지금 다 줄어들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신고가에 숨겨진 의미를 다들 아시니 그럴 겁니다. 사실상 뭐 그동안 보아왔던 이 로템과는 좀 다르게 하방 경직의 빈번한 압박에서 자, 탈피를 해서 짧은 조정과 또 빠른 회복, 그리고 또 다른 이슈와 또 국내외 정세, 또 기사에 수렴하는 주가는 오르던 내리던 여러분의 예상에 근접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의 등락폭이 줄어들고 단타 물량의 현격한 감소, 또 신용과 또 공매는요, 주포에 의한 인위적인 N차트에서의 완만함이 또한 예, 장초의 고점이 늘 저항선이었던 행보에서도 탈피하는 모습은 아마 여러분에게 로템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일 겁니다. 사실 뭐 그동안 신고가를 찍으면서 두어 번 정도 신고가 언저리에서 머물다가 바로 하락해서 뭐 기간이라든지 가격 조정이 일상이 되었고요. 매일 또 시초에 이은 롤러코스터 종가 및 시외 단일가에서의 이 개인에게 거래 실패를 안겨주던 주포의 의중은요, 이제 같은 검은 외인일지라도 큰 손들의 물량이 빈번히 증가하고 장중에 꾸준한 매수는요, 앞으로 주포의 롤링에 그 범위가 어느 정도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전 그래서 당장 다음 주 월요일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하나의 압박이 아니라요, 관심사로 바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자리가요. 이제 시간이 다가오고 또 세력들의 방향이 정해졌고 확실하게 이 주변 장세와 또 미장의 금리와 고용 지표에 따른 지수도 안정적일 때고요. 이제 사실 뭐 금투세가 가장 심기를 불편하게 했지만 정리가 될 거고요. 여러분들 주말이니만큼 잘 준비하셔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확실하게 위기도 버리고 오히려 기회의 자리로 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렇게 정규장 상승과 시간에서까지 오른 자리에서부터 과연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요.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에 나올 수 있는 관련 사안인데요. 나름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내용이니만큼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난 여지껏 이런 정보 없이 혼자서 고민만 많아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실시간으로요. 자, 현대로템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최근에 특히 시월 일일 이제 국군의 날 지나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방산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방산발 넓히고 있는 현대로템, 이 장갑차라든지 에이아이 무인차 시동 걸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현대로템이요, 이 디펜스 솔루션이 방산 부분 주력 상품 늘리기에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 국군의 주력 경장갑차 납품이라든지 또 여기 수출에 이어서 또 여기 에이아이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다목적 무인 차량 수주를 통해서 이 케이투 전차에 집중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한다는 계획을 이미 세워놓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자, 이렇게 전파 교란이 가능한, 그렇죠? 현대로템의 성능 개량형 케이투 전차 실물 공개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또 다목적 무인 차량인 에이치알, 뭐 세르파 사 세대 모델 최초 공개도 했고요. 여기 또 미래 전투 체계 비전 제시, 또 차륜형 장갑차, 이 글로벌 경쟁력 적극적인 홍보, 여기 또 페루 지금 수출형 차륜형 장갑차까지 첫 선을 보인 시점이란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현대로템이요, 내년 영업이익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나 크게 지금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동안 잠잠한 이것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알리는 신호탄이 터졌기 때문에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 나갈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까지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요. 차트 이름에서 이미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잠시 조정, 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제 상승 타이밍이죠, 여러분. 지금 자리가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이렇게 좋은 타이밍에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여러분 마시고요. 자, 현대로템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현대로템의 로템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이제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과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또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주말이니 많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그 내용 제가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주주방 지금 개설해서 공유 중에 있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꼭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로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